어, 오늘은요, 리부트의 마지막 시리즈예요. 일월에 야곱, 이월에 사울의 리부트를 마지막으로 오늘 베드로의 리부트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시 시작할 힘, 네, 리부트할 수 있는 예수님의 용기를 전해주실 목사님을 앞으로 모실 텐데요. 위클레시아 교회의 윤현지 목사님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예, 목사님. 제일 큰 목소리로 네, 아멘을 계속 외쳐주시고 계셨는데요. 목사님 오랜만에 홀라이프워십 예배 오셨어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을까요?
아, 애 키우고 공부하고 사역하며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어, 목사님 오늘 베드로의 리부트인데요. 베드로에 대해서 많이들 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거든요. 성경 말씀 구절 통해서 베드로가 어떤 인물인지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했으면 좋겠거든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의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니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오른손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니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십 안식까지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laughs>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알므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니라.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아멘. 목사님, 이 스토리로만 봤을 때는 베드로가 계속 예수님한테 어, 주님 사랑하시는 거 아십니다 할 정도로 사실 굉장히 사랑이 충만하고 열정적인 사람인 것 같은데요. 성경 전체로 봤을 때 베드로는 이러이러한 인물이다. 저에게 알려주시면 어떨까요?
베드로를 아마 그 교회 안 다니신 분들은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경우가 그 만우절 만우절 때 만났을 확률이 제일 높아요. 그래서 만우절 때 이제 아 뭐 쿠폰이 도착했습니다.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클릭 딱 하면은 갑자기 어 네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거다. 이거 이 짤 한 번씩은 보셨을 텐데 여기서 나오는 저 예수님 옆에 있는 아 사람을 낚는다고요? <laughs> 라고 했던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이 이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근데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지만 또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라. 이제 그것을 위해서 이제 베드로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많았어요. 근데 그 제자들 중에서도 정말 정예 부대인 열두 제자가 있었는데 또 그 열두 명 중에서도 정말 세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의 제자 중에 하나인 이 베드로가 바로 이 오늘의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베드로가 등장하는 대표적인 사건, 오늘 성경 말씀 구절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목사님?
베드로 하면은 물 위를 걷는 어, 그 기적을 체험한 제자죠. 그래서 어, 풍랑이 일었을 때 제자들이 막 모두 떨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 멀리서 예수님께서 걸어오십니다. 다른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어 저게 뭐지? 귀신인가? 뭐 이런 분위기였는데 이제 베드로는 주님, 정말 주님이시면 저를 주님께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신 예수님이 걸어오라 해서 실제로 물 위를 걷는 이 기적을 어, 체험했던 제자가 또 베드로입니다.
성경의 인싸라고 할 것 같은데요. 또 나올 만한 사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베드로는요?
아마 베드로 하면 기억나시는 이미지가 굉장히 다혈질, 좀 등치 크고 무섭고 약간 폭력적인 이미지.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어렸을 적에 항상 그 뮤지컬이나 연극하면 역할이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 아니면 바야바, 바라바, 바라바, 바야바가 아니죠. 바야바는 바야바 그거고 그죠? 바라바, 죄수 바라바 아니면 베드로 역할 항상 했거든요. 그래서 어, 베드로가 이제 얼마나 다혈질이냐면 이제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칼을 뽑고 가서 제사장의 종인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잘라버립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아, 칼로 흥한 자는 망하게 된다라고 하시면서 다시 그 귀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들어보면 사실 굉장한 금쪽이 느낌이 조금 나는데 이 베드로가 REBOOT 된다. 아, 이거 뭐 쉽지 않은 일일 것 같은데 목사님 어떻게 리부트가 되었을까요?
어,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과 좀 마음의 거리가 생기게 되는 사건이 있어요.
오, 네.
이제 베드로가 그 성전 앞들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괜찮으신가 하는 마음으로 거기 서 있었겠죠. 근데 어떤 한 사람이 와서 어? 너 예수님 제자 아니야? 그랬더니 이제 베드로가 겁나잖아요. 그래서 어? 아닌데요? 저 예수님 모르는데요? 이랬어요. 근데 또 옆에 어떤 사람이 있다가 어? 나 저 사람 옛날에 그 예수님이랑 같이 있는 거 봤어. 그랬더니 베드로가 아 진짜 아닙니다. 나 아니요. 당신 잘못 본 거예요. 나같이 생긴 사람 많아요. 그리고 넘어갔어요. 근데 또 다른 사람이 나타나서 저자가 확실하다. 예수님의 제자가 확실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아 아니다. 나 아니야. 진짜 아니고 내가 검증할게 라고 하면서 그 앞에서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해요.
아,
어, 그래서 예수님과의 어떤 관계가 어, 조금 깨어지게 되는 어, 그런 경험이 있던 베드로입니다. 아, 저도 근데 이런 경험이 사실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네 있어요.
목사님도.
생깁니다. 이게 성도들한테는 좀 마음가짐이 다르니까 성도들한테는 그런 마음이 안 생기는데 저도 이제 친구들이 있고 또 같이 동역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저는 이제 그 사람한테 굉장히 진심이었는데 이제 그 사람은 아닌 경우 그럴 때 이제 좀 상처를 받죠.
음. 아.
근데 또 막연하게 하나님께서 바꿔주실 거야 라는 그 기대 때문에 자꾸 한 번 용서해주고 두 번 용서해주고 이제 세 번 용서해줬을 때 그때 이제 마음속에 저도 좀 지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말 맞는 것 같아요. 어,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다. 어, 머리 검은 짐승 거두는 거 아니다.
아.
<laughs> 이런 거 보면서 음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을 했, 했었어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 한 사람에게 세 번이나 뒤통수 당한다는 게 좀 사실은 엄청난 상처고 인간은 감당하기 힘든 일일 수도 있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세 번씩이나 그 사람한테 기대를 걸었던 거잖아요. 사실 신뢰를 줬던 거고 마음을 넘어서서 정말 믿음을 줬던 건데 그거 배신당하면 어, 목사님이어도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말씀으로 기도로만 이기기는 좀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런 때는 또 어떻게 이렇게 이겨내시는지 좀 궁금해요.
사실 못 이겨낸 부분도 없잖아 있어요.
아, 음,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내려놓는데 저도 사람이니까 글쎄요, 저 마음속 깊숙한 곳에 막 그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그럴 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열심 들으면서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제가 네, 네 보이지 않아도 저 갈 수 있겠죠 하나님 약간 이러면서 이제 좀 이겨내고 있었습니다.
네. 기다려주겠님. 아, 그렇게 배신한 베드로에게 어떻게 리부트를 선물하셨나요? 베드로는 어떻게 되었죠?
아마 베드로 마음이 굉장히 좀 불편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뭔가 잘못하고 나면 가장 마음이 편해지는 게 그 당사자한테 가서 사과하면 되거든요. 사과하고 나면 내 마음이 좀 편해지잖아요. 그래서 베드로는 자기가 원한 건 아니지만 예수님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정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그 기회가 없었어요. 왜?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
그래서 결국에 베드로는 정말 아마 마음에 엄청난 상처가 남아 있었을 겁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고 따랐던 그 예수님을 부인하고 부정하고 저주했다는 그 사실 때문에 괴로웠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베드로를 오늘 말씀을, 말씀에서 본 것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음,
찾아오셔서 이제 베드로에게 물으시죠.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주님 그러합니다 라고 대답하니 예수님께서 그러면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대-, 말씀하세요. 그리고 다시 물으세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그러신 줄 아십니다 라고 대답하니 예수님께서 그러면 내 양을 치라.
음.
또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그렇습니다. 마음에 근심을 하며 대답합니다. 왜 그렇게까지 물으시나요? 정말로 사랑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 정말 그 마음속에 불편함, 어려움, 괴로움이 있었던 그 베드로, 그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를 예수님께서는 똑같이 나를 사랑하냐고 세 번 물으시면서 그 마음속에 담, 담아왔던 그 상처들, 아픔들 모두 씻어주시고 또 자기가 없는 동안 그 수많은 양들을 치고 먹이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며 이 베드로를 다시 사역의 자리로 불러주셨던 것이죠. 그렇게 리부트가 됩니다.
그럼 목사님, 왜 세 번씩이나 물어보셨을까요? 괴롭힌 건 아닐 텐데 무슨 마음이었을까요?
어, 이 예전에 한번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예수님이 세 번 물어보신 게 우리가 이제 연인들끼리 자기야 나 사랑해? 얼마큼 사랑해? 뭐 이렇게 진짜 사랑해? 이거 물어보는 거 아니다. 정말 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으니 예수님도 세 번 물어봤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이 세 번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요. 한 번 대답하면 어, 그렇게 대답할 수 있고 한 두 번 정도 물어보면 어 그치 한 번 더 듣고 싶구나. 근데 한 세 번 정도 되면 아 얘 이거 진짜구나. 어 얘 진짜구나.
어,
진짜 사랑하는구나. 그 베드로의 마음 정말 한 번이었으면 그냥 물어봐주셨을 수도 있지. 두 번이면 맞아 내가 그때 좀 잘못했는데 나 예수님 사랑하는 거 틀림없을 거야. 한데 한 세 번 정도 됐을 때는 아 내가 진짜 예수님 사랑했었구나를 깨닫게 되지 않았을까 해서 한 세 번 물어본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 박수 나왔어요. 박수, 박수.
<laughs>
왜? 어, 어. 네, 예수님의 그런 세 번의 질문이 되려 사랑을 확증하는 또 시간이었군요. 그마저도 베드로에게는 리부트 되는 정말 시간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참 먼 사람 얘기 같기도 하고요. 베드로의 얘기가요. 배신해 본 적이 없으시다면 또 남의 얘기 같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저희가 배워야 될 교훈이랄까요? 또 말씀의 적용이랄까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수님의 사랑은 정말 우리를 향해 포기가 없으신 분이다 라는 것을 저는 어, 보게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죄악 가운데 살아가기도 하고 또 하나님과 멀어지기도 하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신 분. 씻지 못할 죄 가운데 있는 분들, 또 하나님께 등 돌아서 서 있는 분들, 또 아직 완전히 믿지 못하는 분들, 예수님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절망 가운데 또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그리고 괴로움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는 그
아멘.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를 새롭게 바꾸실 거예요.
아멘.
베드로의 고난도 어떻게 보면, 베드로의 이 부정하는 이 마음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자기가 없는 동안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에 복음을 세우시기 위해 베드로에게 준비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이 다가오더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그 시간을 잘 이겨낸다면 정말 하나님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다시 세우셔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또 고난주간 맞아 주님을 깊이 묵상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올려드릴까요? 목사님께서도 정말 이 목사님의 열심으로 네, 계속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시는데 어, 지금 다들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또 근사한 이 찬양의 손길이 반주로 나오기 전에 계속 이렇게 감동이 있더라고요. 네. 어, 우리 같은 자들에게, 연약한 사람들에게 찾아오신 그 예수님의 사랑, 정말 다시 한번 예수님의 손잡고 리부트가 되어서 음, 어려운 가운데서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좀 소망해 봅니다. 목사님, 또 그 사랑의 마음, 또 이 눈물의 의미를 누구보다 목사님 잘 아실 텐데 동일한 상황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위해서 목사님께서 축복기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이 시간 우리 어, 조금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가장 먼저 우리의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